하나, 여기, 여기 하나. 블리츠가, 에이, 이거 하면 안되지, 부적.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숙지할 것이오.
아, 이거 개소주랑 같이 게임하는데 이거 사면 안되죠. 무조건 초반 warding이죠, 이거. 일단은 블리츠님이 일단은 다음 판은 탈락이죠. 아래쪽 일단 쉬바나 클릭하고, 쉬바나 정글이 도란실드.
어디로 가야 하오?
아하, 도란실드 쉬바나. 어휴, 미치겠습니다. 도란의 시, 방패 쉬바나.
동요하지 마시오.
요즘에 서포트는 이런 거 사면 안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오라드. 전부 다 와드 스타트를 해야 돼요. 쉬바나 빼곤 안 보이는데 인베 확률 별로 없죠.
해야 할 일을 할 뿐.
조합이 우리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먼저 와드를 박아야지만 카정을 갈 수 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먼저 와드를 박아야지 상대방이 와드 박는 타이밍을 알 수 있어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직까지 no ward. 케넨이 Q 던졌죠 지금. 상대방 쫄아있어요. 우리 인베 오나 안 오나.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지금 완전 쫄아있죠. 네, 말파이트는 게임 나갔고요. 아, 이거 뭐 이거 시작부터 이거 교육방송 큰일났습니다. 빨리 들어와야 됩니다. 미니언 이제 올 거예요. 미니언 타이밍.
낭비할 시간이 없소.
자, 이거는 도란검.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도란검이기 때문에 같은 편들 좀 맞아줘야 돼요. 그리고 Q는 천천히 날려야죠. 이게 Q.
감각을 넓히시오.
그러니까 미니언 치자마자 바로 Q 날리면 안 됩니다. 잠깐만, 나미. 잠깐만. 나미가, 나미가.
난 숙지할 것이오.
라인 swap이야? 미친. 와, 라인 swap. 라인 swap에다 와드 박았네. 오. 일단 카정 안 갈게요. 와드 박았습니다, 나미가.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
이야, 라인 swap까지.
동요하지 마시오.
이러면은 뭘 할 거냐면은, 어, 이것만 먹고 우리 봇 다이브 칠까 그냥?
해야 할 일을
오케이, 봇 다이브 칠까 이거?
어디로 가야 하오?
케넨이 뭐냐? 청갑옷? 아, 이게 봇 다이브냐 top이냐? Top은 안 될 것 같은데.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이거 블리츠 뭐하요? 블리츠님 약간 이상한데? 왜 저걸 왜 뒤로 빼? 케넨 씨에스 먹게.
조심스럽게.
약간 또 교육방송에서 약간 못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동요하지 마시오.
레벨 삼. 어, 역시 대회, 대회에서 보던 거랑 약간 다르죠. Q 걸어놓고.
걱정하지 마시오.
오케이, 좋습니다.
First Blood.
First blood. 빨리 라인 밀어야죠.
어디로 가야 하오?
레벨 사.
낭비할 시간이 없어.
말파이트 고통받고 있고요.
내가 해결하소.
어허, 첫판부터 라인 swap으로 장난질이야 지금. 일단은 쉬바나가 지금 보대에서 라인 커버하기 때문에 저는 뭘 해야 되냐면은 상대방 거 싹 다 카정 쳐야 됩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대놓고 카정 칠게요. 어, 이거 먹었네 이거. 코그모가 먹었나 방금? 코그모가 먹은 것 같은데.
난 속죄할 것이오.
자, 일단 top 한번 가볼게요. 나미의 체력이 별로 없습니다. mana도 없고요. 와드 박혔죠 지금?
해야 할 일을 할 뿐.
오케이. 죽었어. 슬로우 걸고 Q 걸어놓고. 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헐, 말파이트 솔킬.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이거 보는 척하고 나미 안 오나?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나미 오고요. 우리가 보고 있는 거는 그브가 아니다, 나미다.
조심스럽게.
그브 보는 척만 했죠 지금. 이거 막타만 칠게요 이거. 역시 그벨 그레이브를 때리고 있으면은 나미가 도와주려고 합니다.
어디로 가야 하오?
지금 내려가요 이거 조심. 막타만 칠게요. 라인 밀면 안되니까.
해야 할 일을 할 뿐.
냅두고 그냥 빠질까 이대로? 한 마리만 먹자. 아까우니까 이거 경험치가 아깝다 이거.
조심스럽게.
버리는 게 아깝잖아 이런 거. 오케이, 이제 빠지자. 오 점 팔 렙. 어... 카정 갈까요 이거? 한 군데 먹으면 육인데.
일단은 내가 볼 때 이거 기동력 먼저 가가지고 이속으로 조...
감각을 넓히시오.
자, 한 마리만 잡으면 육입니다. 이거 한 군데. 오 레벨짜리 쉬바나. 쉬바나가 스물셋, 내가 스물넷.
난 속죄할 것이오.
자, 이거는 미드를 한번 노려볼게요. 바로 찍, 찍자마자. 강타는 아끼고 블루 싸움 들어가야 되니까. 아, 설마? 아, 이건 안 될 것 같은데요. 작골 먹어야 되는데.
망설임은 없다.
아, 안 되죠. 미드에서 경험치 좀 삑 뜨죠. 쉬바나가 위쪽에 왔습니다. 설마 top 삼 인갱? 경험치 경험치 들어오나?
낭비할 시간이 없어.
쉬바나 위쪽. 아, 설마 top인가요 이거? top 삼 인갱? top 삼 인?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왜 안 나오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red start! Red start죠. 라인 swap이기 때문에.
동요하지 마시오.
오케이, 육 레벨.
조심스럽게
쉬바나 mid 오 레벨. 내거 blue 가는데?
해야 할 일을 할.
어허, 내 blue, 내 blue.
아군이 당했습니다.
글라스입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벌써부터 균형이 깨졌어요. top에서. 벌써부터 균형이 깨졌어.
어디로 가야 하오?
아, 이거, 이거 큰일났습니다. 균형이 벌써. 역시 그 브론즈 분을 데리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난 속죄할 것이오.
이게 rating이 브론즈다 보니까 그런 걸 못하는 것 같아. 맞고 뭐 하는 거 그런 거.
단호한 공격.
다음 판에는 잘하는 분들 위주로 받을게요. 뭔가 교육방송이 잘 안되고 있습니다.
걱정하지 마시오.
정상적인 그게 돼야 되는데 안되고 있어요 지금.
감각을 넓히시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이거를 어디로 가냐. 여기서 한번 희망을 찾아볼까?
동요하지 마시오.
희망을 한번 여기서. 아, 여기 좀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아, 이게 둘 다 만피여가지고 졸라 애매하다.
어디로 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고작 킬딸이라니. 고작 킬이라니.
난 속죄할 것이오.
속죄할 곳이요. 어허, 와드 받고 십삼 분 십구.
조심스럽게.
사라지는 시간 재놓고요. 쉬바나는 일단은 갱이 쓰레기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말파이트 서른다섯 개, 케넨 서른여덟 개. 둘 다 못 크면은 말파가 좋지 않나요? 내가 볼 때 둘 다 못 크면은 케넨보다는 말파가 좋아 보이는데.
감각을 넓히시오.
내려갑니다. 여기 여기. 자, 이제 시야 석사고
해야 할 일을 할 뿐.
이 킬에 일 어시. 그래도 모든 킬에 관여. 자, 일단은 모든 킬에 관여하고 있고, 정상적인 라인으로 해서 교육방송이 들어가는데 라인 swap이 돼가지고 교육방송 이상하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아, 지금 와드였지?
동요하지 마시오.
이걸로는 교육방송이 애매해요. 어차피 랭게임에서는 이, 이 짓이 잘 안 나오니까.
해야 할 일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동요하지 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좋았음. 네. 이득 좀 챙겼어요, 다시. 어, 여기서, 아, 공템 하나만 누르자. 주문 포식자. 나는 딜을 하고 싶다.
조심스럽게.
저는 딜을 하고 싶기 때문에 딜템 하나만. top mid가 투 에이피죠. Top mid, 쉬바나도 에이피 딜이 많고,
난 속죄할 것이오.
쉬바나는 스킬 데미지가 에이피입니다. 그래서 포식자 하나만. 오 킬에 이 데스. 자, 이건 늦을 것 같죠?
낭비할 시간이 없어.
전멸 탈까요? 와우.
오케이, 좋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더블
오케이, 좋습니다. 근데 이건 못 잡을 것 같아요.
감각을 넓히시오.
에이, 이건, 이건 못 잡는다. 믿음이야, 믿음이야. 미드가 사라졌다는 핑. 자, 와드 좀 깔고요.
어디로 가야 하오?
쉬바나는 와드만 잘 깔면 갱 안 당하죠. 자, 그리고 쉬바나가 보직이기 때문에 레드가 떠있죠, 지금.
조심스럽게.
체력은 없지만 카정은 확실하니까. 확실한 카정.
단호한 공격.
최대한 칠 수 있는 거 다 칠게요, 카정. 안전하게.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
좋아서 칠 수 있는 건 다 치고. 어, 포식자가 한 마리 더 모아야 돼. 아, 이거 먹자 그냥. 돈이 필요해.
해야 할 일을 할 뿐.
어쩔 수가 없네요, 이거. 어, 일단은 사 킬에 삼 어시. 모든 킬에 관여.
낭비할 시간이 없어.
와우, 땡긴다, 땡기는 건. 블리츠는 땡기는 것만 잘해도 일 인분인데, 야, 땡기는 건 잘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속죄할 것이오.
지금. Airborne 나오나요, 이제? 오케이. 아니, 베인 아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죠. 네, 그게 아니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큐, 아이큐! 좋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내가 해결하겠소.
아, 맞다. 나의 궁극의 리신 콤보 가야 되는데. 큐평, 이평, 아큐평이. 아, 맞다. 큐평, 이평, 아큐평이를 가야 되는데.
동요하지 마시오.
언제 가지? 이크! 아, 좀 미니언들 앞으로 좀 가라, 좀.
어디로 가야 하오?
와드 깔고 오나 안 오나. 아, 이거는 안 밀게요. 아래 온다, 온다. 팔짜리? 내가 일단은 지는데, 어, 좀 놀까?
감각을 넓히시오.
아이고, 이거 뭐 하십니까? 네, 바닥 미싱하고요. 좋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네, 바닥 미싱 한번.
전장의 지배자.
난 속죄할 것이오.
쉬바나가 죽을 자리를 나미가 한번 바닥 미싱 한번 해주고. 이야, 저 궁 데미지 미아 아니에요 방금? 블리츠가 뛰어가지고 궁 데미지 없어질 것 같은데.
망설임 없다.
지금 블루 녹이는 타이밍인데 빨리 빨리 빨리. 바쁜 남자. 하나씩 하나씩.
내가 해결하지.
십 킬에 삼 데스 잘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블루를 넘기고요. 그 다음 템트리가 상대방이 어, 에이피 챔피들이 은근히 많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오래 버틸 템. 아, 정령 한번 가볼까? 심심한데. 에이피 챔프들이 많다 보니까
단호함의 법이야.
어, 에이피 챔프들이 그레이브 빼고,
망설임이 없다.
아, 이거 뭘, 뭘로 갈까요? 시바나도 에이피 데미지 많고. 안돼 안돼, 이거 가자. 이거 안되겠다.
해야 할 일을
바로 복 갈게요. 기동력이기 때문에 빠르죠 저는. 벽궁 좋습니다. 땡기고, 아, 쿨인가 보죠.
동요하지 마시오.
오케이 오케이. 싸우면 우리가 이겨. Q, 평, E 아래로 까고, 오케이, 들어와서 싸워.
낭비할 시간이 없어.
와, 위에 와드 깔고 좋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조심스럽게
아, 하면 내가 죽어. 안돼, 들어가면. 와, 이거 이거 아깝다 이거. 브랜드 궁극기 딱인데 이거.
감각을 넓히시오.
일단 와드 한번 깔아보고. 다 도망가네 그냥. 이거 우리가 먹을까? 애들 다 도망가는데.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일단 체력이 없기 때문에 와드로 한 번만 좀 강화하고. 본라인 분들 와주셔야죠. 블리츠 저기 가서 뭐합니까? 아, 저, 저 역시 블리츠님은 땡기는 것만 잘하지 나머지 운영이 없다.
어디로
씁쓸하다. 그 다음에 운영이 없구만.
걱정하지 마시오. 낭비할 시간이 없어.
둘이 잡을 수 있는데, 아, 둘이서요? 쉬바나 오면 도망가야죠. 어떻게 잡아요? 둘이서 못 잡습니다. 쉬바나 오면.
어디로 가야 하오?
거기다가 지금 본라인이 할 게 없어요.
난 속죄할 것이오.
타워도 뚫어놨고 할 게 없어가지고 같이 와줘야 됩니다. 아, 리신 콤보가 뭔가 Q평, E평, 아, Q평이 모든 걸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콤보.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쫄아서 못 들어오죠. 십일에 삼 데스. 초반에는 약간 불리했는데, 아, 역시 리신만이 할 수 있어.
조심스럽게
육 킬에 사오시. 얘를 한번 딱 죽이고 미드 밀자. 이거 방어 타기로 한번 가볼게요.
해야 할 일을 할 뿐.
오케이, 죽었음. 오케이 오케이,
전장의
감각을 넓히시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동요하지 마시오.
역시 이런 거는 전부 다 스마트키 써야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스마트키를 써야지 다 맞출 수 있습니다.
감각을 넓히시오.
자, 이거 미드 한번 밀어보죠. 두 명이 죽어있는데.
동요하지 마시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이거 땡기고요. 땡겨 땡겨 땡기 땡기 블리츠. 아, 까비 까비. 땡기고 먹어야죠 이런 건.
내가 해결하겠소.
이거 이거
해야 할 일을 할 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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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하지만 살 수 있죠. 왜냐? 나의 큐알큐가 이이기 때문에 까면 되죠.
어디로 가야 하오?
얼마냐 이거. 개소주 웬일로 도마뱀 안감. 아, 가고 싶은데 초반에 그렇게 잘 큰 게 아니에요.
망설임이 없다.
초반에 잘 컸으면 바로 가는데 초반에는 약간 불리했죠. 탑타워 먼저 나오고 불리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템은 딱 하나로만.
단호한 법이야.
어, 그 다음 템트리. 정령의 형상 올리자.
조심스럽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교육방송인데 룬 세팅 좀 알려주세요. 시작할 때 다 말했습니다.
낭비할 시간이 없어.
이미 다 설명 들어가고 시작한 거예요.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것.
일단 리신은 원래 딱히 딜이 필요가 없어요. 얘는 버티는 게 딜입니다. 워낙에 스킬 데미지가 세다 보니까 스킬 데미지 세지, 이거 걸리면 전부 다 탈진이지. 공속이속 오십 퍼센트, 사기 스킬 오십 퍼센트.
걱정하지 마시오. 난 속죄할 것이오.
안돼! 캐넨! 버티면 이렇게 차버리고. 오케이, 좋습니다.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나이스, 좋아요.
학살 중입니다.
어디로 가야?
얘 마나 없죠? 기력. 나는 기력이 많고 얘는 마나가 없고.
전설의 출현.
전설의 출현. 빨리빨리 라인 라인 클리어.
감각을 넓히시오.
이 라인 안 좋다 저거. 아, 저 세 마리? 그냥 기다릴게요.
낭비할 시간이 없어.
이거 오, 오고 있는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지금 여기 오고 있죠, 이거. 지금 여기 오고 있는 거, 이거. 오고 있죠, 지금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까지만 줄게요, 지금 오는 거. 자, 이거를 딱 죽이고 이제 마을 가서 이러면은 확실하게 미는 라인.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것.
오케이, 미는 라인 뜨고. 아, 이거 갑자기 딜탱 가고 싶지? 아니 아니야, 리신은 탱이 딜이야. 안돼 안돼.
조심스럽게.
얘는 오래 버티는 게 딜이에요. 아, 이거, 이거 최후의 속삭임 가고 싶은데.
지피지기면 백전백승.
아, 수평 이 패 알투평이로 무조건 손상시켜야 되는데.
걱정하지 마시오.
어허, 이거 이거 오라클 내가 먹을 돈이 없는데 큰일났네. 이거 일단 이거 먹죠.
내가 해드리겠소.
이거 먹고 오라클 와드 작업 빨리 해야 돼요. 제가 사올게요. 이거 서폿이 돈이 없다 보니까 내가 사야지.
난 속죄할 것이오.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씨씨기가 많으면은 지금 타이밍에는 신발 버려야 돼요. 상대방의 피들스틱이나 좀 씨씨기가 많다, 레오나, 이거를 바로 팔고 지금 타이밍에는 이제 헤르메스.
해야 할 일은 한 번.
이제는 갱이 아니라 한타 타이밍이라서 한타 때 필요한 아이템 사야죠.
단호한 공격.
한타 때 필요한 헤르메스. 하지만 지금은 씨씨기 별로. 와드 작업 빨리빨리 하고.
망설임은 없다.
리신은 오래 버티는, 이렇게 오래 버티기만 하면 된다고 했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triple kill.
해야 할 일.
오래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리신은. 이게 딜이에요. 오래 버티는 게.
마무리.
내가 해결하겠소.
보시다시피 리신은 안 죽기만 하면 돼요. 딜로 가면은 뒤져야 되는데 탱으로만 가면 안 죽어요.
동요하지 마시오.
오케이, 좋았어.